합천 가기 전에 고성 들렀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딱 좋을 때 지금 오늘
네, 지금 이제 내일 이후에는 지금 구름이 너무 많아서 조금 구름이 지금 오늘 밤에 여기서 여기까지 오려면 한 8시간
수고 좀 해줘야 되는데.
쓰고 지금 저희 오늘 밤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은하수 뜨는 거를 찍으러 가려고 이제 날씨 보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일상입니다. 예. 눈 뜨면은 제일 먼저 오늘의 날씨 보는 거. <laughs>
이 구역 기상캐스터 아내 은주 씨.
먹방은 <laughs> 일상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먹방이지.
사진은 나의 운명 남편 윤상 씨. 이들이 사랑한 경남의 은하수 보러 가시죠. 별이 빛나는 밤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인터넷 카페입니다.
그래요?
네. 전국에 계십니다. 지금 전국에 계셔가지고 최대한 만족도를 드리려고 제가 사진 찍는 방법이라든지 후보정이라든지 많이 설명을 해드리죠. 회원수는 지금 뭐 그렇게 홍보도 안 했는데 한 700명 좀 넘네요.
700명.
네.
꽤 많은데요.
<laughs> 많은 건 아니에요. 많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꼭 그 은하수라든지 별 사진에 관심 있는 분들만 오시니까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저는 이제 밤에 다른 분들한테 좀 설명을 많이 해드리기 때문에 저도 공부를 많이 합니다. 이렇게 찍다 보니까 한 4월달, 5월달이 그래도 가장 잘 보이고요. 5월달 넘어가면 이제 그 장마 때문에 이제 습기가 차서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잠깐 구름 사이로 빛나는 별이 있어요. 그때는 별이 정말 야광처럼 빛나요. 장마철에. 장마 막 비가 오고 그럴 때 그 밤에 이제 비가 구름이 잠깐 걷힐 때 그때는 정말 그 꿈인 것 같죠. 실제로 보면서도. 근데 그건 정말 보기 힘듭니다.
5월은 그야말로 은하수 성수기. 부부의 출사가 잦아지는 철이죠. 자, 본격적으로 장비 챙기기에 돌입합니다.
낮사진도 찍어야 되니까 렌즈 다 챙겨야 돼요. 드론도 챙길 거죠?
아, 들어.
네, 드론은 차에 있어요.
보아하니 모든 건 은주 씨 손안에 있습니다.
아스트로랩스 삼각대에 맞춰놨는데 나중에 나가서 다시 확인 한번 하세요.
그렇게.
예. 아, 요거는 그 아스트로랩스라는 장비인데 그 별 추적하는 기계입니다. 요게 있어야지 은하수 찍는데 조금 은하수가 이쁘게 잘 잡히죠. 어떤 때는 잔소리 많이 한다고 <laughs> 저희 신랑 짜증을 살짝 낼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잔소리하는 사람이 있어야 빠뜨리는 물건이 없죠.
저희가 보통 이렇게 좀 높은 산에 올라갈 때는 6월 달까지 파카, 겨울 파카하고 그리고 꼭 핫팩을 챙겨가거든요. 추워가지고 생각보다.
출사 한번 나가자면 한짐입니다. 그래도 꼭 뒤늦게 아차 싶은 물건이 있는 법.
깜빡해서 큰일 날 뻔했네.
꽃들은 또 며칠 주인 없는 집을 지키겠군요.
이거
노란 봉지.
뭐 이 색깔 색깔은 무슨 색을 좋을까? <laughs>
<laughs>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아유, 이거 봐, 이거 막 한 번에 막 빨간색.
알콩달콩 두 분, 은하수 촬영은 언제부터 취미로 하신 거예요?
<laughs> 예, 취미는 아니고요. 제가 아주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경남 은하수. 대부분 은하수 하면은 뭐 산 고지대라든지 저 강원도 쪽 그런 데 쪽을 이렇게 은하수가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경남에 보니까 아름다운 비경에서 은하수를 볼 수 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프로젝트의 확실한 조력자.
아니 무슨 저 로드 매니저가 필요해. 그냥 다니면 되지. 내가 그랬었는데 <laughs> 처음에 지금도 되게 미안하지. 근데 일단 그 차에서 자고 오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운전해줘서 집에 와가지고 편하게 자니까 와 완전 최고더라고. 그리고 눈 뜨자마자 또 바로 뭐 밥 대령하지.
나는 밤에 자자.
뭐 나 방위병으로 또 상병 제대했는데 막 밥상 대령 막 상도 많이 못 받았는데 막 밥상 받고 막.
자니까.
<laughs>
와, 좋다. 예, 여기는 고성 송악고분이라는 곳인데요. 저희가 오늘 여기 고분 사이로 은하수를 넣어서 한번 찍어보려고 왔거든요.
아, 좋긴 한데 글쎄 가로등이 너무 많다. 아쉽다. 여기서 은하수가 요렇게 떠주면 딱 좋은데 아마 여기서 뜰 것 같은데 요렇게 요 정도에서 이렇게.
요 정도에서 지금.
<laughs>
와, 강의 필터 넣어갖고 찍어볼라 했었는데, 세상에.
아, 이거 완전히 이거 두 개 때문에 완전 야구장 수준이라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네. 네.
빛에 예민한 은하수, 최적지라 해도 불빛이 강하면 헛일.
켜놓을 필요가 있을 거야. 사람들이 잠 못 자겠다, 이거 켜놓으면.
지금 저희가 여기 옆에도 가로등이 있고 고분 뒤쪽에서 이제 광해가 좀 올라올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일 큰 문제는 저기 <laughs> 지금 예, 너무너무 큰 조명이 지금 얼마 전에 설치된 것 같은데 저거 때문에 도저히 안 될 것 같네요.
문제. 설치를 돼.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진짜 이제 인터넷 사진 지도에서 못 보던 것들을 또 현장에 오면은 또 볼 수가 있게 되니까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예, 장소 실패.
응.
그럼 오늘 어디 가요?
오늘은 저희 여기 고성 쪽으로 왔으니까 상족암에 가서 은하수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laughs>
일단 밥이나 먹으러 가지, 배고프다 또. 아.
네, 알았어요.
내가 좋아하는 먹방.
먹방.
<laughs> 여기 가볼까? 갈비?
네네.
출사의 잔재미 먹방 즐기러 가볼까요?
예, 며칠 날 가실 예정이신데? 5월 5일요. 5월 5일 날 제가 물때를 살짝 봐드릴게요. 지금 토요일 날 말씀하시는 거죠?
5시 40분.
예, 오후 5시 40분 너무 늦어서 안 되겠네요. 아, 연대도 제가 위치를 잘 몰라가지고요. 예, 그러면은 어머니 바다 여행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해수부에서 지정해 놓은 어촌 체험마을이 전국이 다 뜨거든요. 저희가 체험마을 사무장으로 있을 때 저희가 글을 올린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예, 전화번호 보고 계속 저한테 문의 전화가 지금 제가 그만둔 지 1년이 넘었는데도 계속 옵니다. 계속. 예.
짬짬이 바쁜 은주 씨도 먹방 촬영엔 초집중.
아, 빙빙 돈다.
윤상 씨 좋아하는 밥상 대령이요.
예.
드시면 되고요.
예. 와, 콩이다.
아니, 사장님 근데 어떻게 제가 별도로 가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늘 찍으러 가시면 들러주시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지역마다 맛집 한두 개쯤 보유하고 있죠.
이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여행도 많이 올리지만 여행 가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꼭 먹을 때 어디 갔을 때는 어디 가니까 맛있더라, 어디 갔을 때는 어디가 맛있더라, 이런 거.
셔터 소리 한번 시원합니다.
오, 움짤 너무 좋아.
잘 굽죠?
네. 아, 노랗게 벌써 잘 구워졌다.
아유, 징그러워. 저는 운전을 하고 저희 남편은 그 사이에 이제 간단간단하게 인스타나 이런 거는 핸드폰으로도 간단하게 올리기 좋으니까 이동할 때 차 안에서도 많이 하고 댓글 다는 것도 차 안에서도 많이 하는 편이고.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요즘 밀고 있다는 꺼벙이 캐릭터. 너무 맛있어서 눈이 빙글빙글.
소원이 보였다. <laughs> 금리빨이 보였네.
은하수를 만나러 가는 길은 부부의 여행길. 윤상 씨는 몇 해 전 사업 실패로 사람도 그간의 노력도 잃었습니다. 우리 열심히 벌어 나이 들면 여행 다니자 했던 일이 잘못된 생각임을 통감했죠. 그때부터 부부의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정에 가까운 시간, 목적지를 향하는 부부. 익숙한 듯 자리를 잡는데요. 손쉽게 오늘의 초소를 설치합니다.
다쳤네. <laughs> 쉬었다가 찍어봅시다.
어우, 더워. 저 땀났어요.
한 대짬이나 다름없는 얇은 텐트에서 한숨 붙입니다.
차가워. 얼굴이 차가워.
부부가 눈을 붙인 사이 한가로이 이동하는 별.
아이고, 아이고, 좋다.
은하수가 얼굴을 내밀 때를 가늠해 보는데요. 그의 레이더망에 슬슬 별자리들이 걸려듭니다.
오늘 은하수 위치 보는 거예요?
네. 지금 이제 거의 극대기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정규자리 1위 자리가 나오면은 거의 이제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은하수의 최고의 상사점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도 나오긴 나왔죠. 나왔는데 이제 달이 지면 좀 더 환해지니까. 예, 오늘은 3시 좀 넘으면 가장 잘 보이는 극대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지금은 조금 못 미치는 위치에 요 앞에 있습니다. 계속 움직입니다. 네, 이제 시간별로 움직이고 계절별로 다르고 그렇죠. 네, 그거를 이제 계산을 잘해서 다니면은 실패를 보지 않고 계속 같은 자리에서 원할 때 찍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만 본인이 조절하면 되죠. 오, 멋져. 멋지게 나오는데요. 여기에 나왔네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여기 오메가 성운, 독수리 성운, 성운까지 예쁘게 잘 나왔어요.
2016년 4월 19일. 처음 은하수를 담기까지 윤상 씨는 오랜 시간 별을 사모해 왔습니다. 무슨 까닭이 있을까요?
네, 계기는 이제 다른 분들도 그런 말씀 저한테 여쭤보면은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저도 이제 어릴 때 이제 부모님, 엄마 이제 무릎 베고 여름에 누워서 하늘 보고 있을 때 저는 흰 구름인 줄 알았죠. 그래, 구름이 밤에 저렇게 잘 보일까? 항상 저 자리에 있을까 그랬는데 이제 그때 어머님 그러셨죠. 저기 구름이 아니고 은하수다. 그때는 은하수가 뭔지도 몰랐죠. 커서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더 아름답게 보이고 더 이제 그리움이 짙어져서 은하수를 찍으러 나면 너무 마음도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님 만나는 그런 기분이죠. 저는 그런 의미로 이제 은하수를 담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사는 별. 건널 수 없는 별들의 강 너머로 아들은 그리운 얼굴을 만납니다. 기다림은 시작되고 오늘 하늘은 그를 향해 열릴까요?